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포드링컨 송파전시장의 박세호 주임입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 노틸러스 이십오 년식 노틸러스 차량이고요. 색상은 이제 락투스 그레이라는 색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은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밝은 그레이다 보니까 이제 빛에 비추면 조금 밝고 빛에 안 비추면 좀 어두운 색상을 내는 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차량 키 설명 도와드릴게요. 위에 보시면 열림 버튼, 잠금 버튼, 이엑스 버튼, 그 다음에 트렁크 여는 버튼. 그래서 여기 잠금 버튼 한번, 이엑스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원격 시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원격 시동을 끌 때는 다시 이엑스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시동이 꺼져요. 그러면 트렁크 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실 저는 노틸러스의 뒤태가 가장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키를 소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킥인을 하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문이 열리게 됩니다. 먼저 아래에다가는 제가 그 안에 내장 색상이 이제 라이트 스모크 트러플이라는 색상으로 좀 베이지 색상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 트렁크 매트도 똑같은 색상으로 맞춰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담요, 청소도구함, 수납함, 수납함 하나 더 드렸어요. 그 다음에 미니 캐리어, 저희 포드 전용 수건, 그 다음에 등록증 이렇게 예쁘게 담아드렸고요. 광각 미러 작업하고 순정 미러는 여기다 이렇게 넣어드렸어요. 그 다음에 저희 포드 워크컵, 그 다음에 쿠션, 헤드 쿠션, 그다음 우산, 카트리지, 주차 알림판. 여기 맨 아래 있는 이거는 순정 매트예요. 아래다가 코일 매트 깔아드렸기 때문에 순정 매트 이렇게 예쁘게 담아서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희 닮은 브로콜리 인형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을 닫을 때도 키링 해주시면 문이 자동으로 이렇게 닫히게 됩니다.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래 보시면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스피커예요. 스피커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베이지 색상. 그리고 뒷공간은 충분히 넓기 때문에 웬만한 성인 남성분들 앉으셔도 충분히 넓게 앉으실 수 있고, 가운데 보시면 여기 열선 버튼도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공조기도 있고, 다음 여기 보시면 저희 keyless entry 키패드라고 해서 도어 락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칠십팔 번하고 구십 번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잠금 표시가 뜹니다. 그래서 문이 잠기게 돼요. 그리고 다시 여실 때는 도로로 해서 비밀번호를 쳐주시면 됩니다. 그럼 앞에 일 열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레벨 울티마 쓰리디 오디오가 들어가는데 이 오디오가 무려 스물여덟 가지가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스티어링 휠도 이렇게 베이지 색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사십팔 인치 대형 스크린도 들어가고, 고객님께서 여기 페달 쪽, 페달 쪽이 조금 걱정되셔서 여기에다가 블랙박스도 하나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십사 웨이 퍼펙트 시트라서 잠깐 이거를 벗기고 보면 오른쪽 왼쪽 다리를 따로따로 조정도 가능하고, 여기 허벅지, 그 다음에 엉덩이, 그 다음에 허리, 요추까지 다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동 한번 켜볼게요. 시동 버튼은 여기서 브레이크 밟고,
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발행 정도 등록되지 않은 단말기입니다. 등록 후 사용하십시오.
여기 왼 오른쪽에 보시면 오른쪽 이제 조수석 쪽에서는 타이어 공기압이라던가 연비라던가 이렇게 시간 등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거는 설정을 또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트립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여기는 홈 버튼이고요. 여기 차량 목록에 들어가게 되면 오토 홀드라던가 traction control, 무드 조명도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라색으로 바꾸실 수도 있고 초록색. 저는 개인적으로 파란색이 가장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시트도 조절할 수 있고, 제가 아까 카트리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여기 있는 디지털 향기예요. 그래서 카트리지를 여기에다가 설치를 하신 후 그 다음에 디지털 향기 눌러주시면 여기에 카트리지가 감지됨이라고 뜹니다. 그 다음 이제 한 가지 더, 이십오 년식으로 들어오면서 노틸러스에 어떤 기능이 생겼냐면 조금 명상하는 시간이 생겼어요. <laughs> 어떻게 명상을 하냐, 여기 Rejuvenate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게 폭포수가 나오면서 여기 명상을 뭐 십 분이나 오 분으로 설정해 놓으시면 조금 이 자연과 어울리는 음악이 나오면서 명상을 하면서 조금 쉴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기능이에요. 또 굉장히 영상도 굉장히 사실적이고 너무 예뻐요. 네. 그다음 여기 보시면 여기서 around view도 around view도 가능하고요. 전면이나 뭐 전면에, 전면의 측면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질 자체가 워낙에 깔끔하기 때문에 굉장히 순조롭게 주차하시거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도 따로 설정 가능한데, 드라이브 모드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일반, comfort, excite, 그 다음에 눈길, 산길 이런 식으로 해서 고객님들이 이제 다니시는 길마다 뭐 눈이 많이 올 때도 있고 비도 많이 올 때도 있어서 그때마다 이렇게 모드를 변경해 주시면 훨씬 더 편하게 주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버튼은 볼륨 버튼이에요. 누르면 켜고 끄고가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누르시면 다시 끌 수가 있고, 소리 조절은 이렇게 돌려가면서 소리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자동차 모양이 보이세요? 자동차 모양 눌러주시면 이렇게 지금 차가 멈춰 있는 상태여서 크루즈 사용이 불가하다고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누르면 차량이 없어지고, 그리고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이 열까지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 열에 앉으신 분들은 훨씬 더 큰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개소세 할인부터 그 다음에 프로모션까지 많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때까지 박세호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